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말씀은 예레미야 6장 1절에서 15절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이 멸망할 것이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1절 말씀에서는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들이 도망을 가야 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북쪽에서 아주 강력한 군대가 와서 모든 것을 파멸시킬 것이라는 말씀을 해주십니다. 2절과 3절 말씀에서는 하나님께서 여전히 예루살렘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신다는 것을 표현을 하고 계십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적군들이 이스라엘을 포위해서 그들을 공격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4절, 5절 말씀에서는 예루살렘을 공격해오는 군대가 얼마나 강한 의지로 공격해오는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당시 문화에서는 많은 경우에 이른 새벽에 전투를 시작을 하였습니다. 날씨가 많이 더울 정오 그리고 오후에는 전투를 피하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밤중에는 잘 보이지가 않아 전투를 하기가 너무 힘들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적군들은 예루살렘을 정오에도 공격하거나 저녁 늦게 혹은 밤에도 공격할 준비가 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6절 말씀에는 하나님께서 심지어 적군들의 편에 서셔서 직접 예루살렘을 공격할 수단과 방법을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까지 하시는 이유는 6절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이는 벌 받을 성이라. 그 중에는 오직 포악한 것뿐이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현대인의 성경에서는 이 성은 벌을 받아 마땅하다. 그 안에는 포악한 일이 가득하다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예루살렘의 이러한 죄들에도 불구하고 8절 말씀에 하나님께서는 예루살렘을 향하여 마지막 경고와 기회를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지막 경고를 들어 그들의 파멸을 멸할 수 있는 기회를 하나님께서 제공해 주십니다. 이처럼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여러 번 여러 번 기회를 주십니다. 우리가 주님의 길을 알고 주님의 길을 따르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을 가장 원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우리가 돌아서는 것입니다.
죄로부터 돌아서고 세상으로부터 돌아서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사는 것을 하나님께서 가장 원하십니다. 그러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기회만 되면 우리를 훈계하시고 혼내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여러 방법으로 우리에게 기회와 경고를 주십니다. 문제는 많은 경우에는 우리가 그러한 기회들과 경고들을 못 알아차릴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 스스로의 죄에 대한 대가를 치르고 있을 때 뒤를 돌아보며 생각해 볼 때 그때서야 생각이 나는 것입니다. 그때 가서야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 얼마나 인내하셨는지, 얼마나 경고를 주셨고 얼마나 사랑으로 우리가 되돌아오기를 바라셨는지를 그때서야 보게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러한 경고들을 알아차리지 못하는 것일까요? 10절 말씀에 예레미야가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현대인의 성경으로 내가 경고한다고 해서 내 말을 들을 사람이 있겠습니까? 그들은 귀가 닫혀져서 들을 수가 없습니다. 그들은 여호와의 말씀을 수치스럽게 여기고 그것을 달갑게 여기지 않습니다. 구약 시대에서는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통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오늘날 우리에게는 하나님께서 성령님을 통해서 그리고 무엇보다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성경 말씀을 어떻게 대하고 있는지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성경 말씀은 우리가 마음의 위안을 얻기 위해서 읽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당신의 사랑과 은혜 가운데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에 큰 위로와 사랑을 경험케 하실 것입니다. 하지만 성경 말씀은 우선적으로 하나님께서 얼마나 크고 위대하신 분이신지, 그리고 그러한 하나님 앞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어떠한 마음을 가지고 있어야 하는지를 알려주고 있는, 지도해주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 말씀을 우리가 얼마나 소중하게 여기는지, 얼마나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있는지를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지 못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11절 그리고 12절 말씀에서는 길거리에서 놀고 있는 어린아이들에서 어른들까지, 결혼한 부부들에서 청년들까지 그들의 삶이 적군들에게 온전히 점령당할 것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했을 때 하나님께서 왜 아무 힘이 없는, 아무 영향력이 없는 사람들이 고통당해야 하는지 의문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13절 그리고 14절 말씀을 보면 그 이유를 알 수가 있습니다. 13절 말씀에 가장 작은 자로부터 가장 큰 자까지 그들의 삶은 탐욕으로 지배받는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심지어 선지자들과 제사장들까지 거짓된 삶을 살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외면하는 삶을 살다 보면 자연스럽게 우리의 삶의 1순위는 탐심, 탐욕이 되는 것입니다. 내가 바라는 것, 내가 원하는 것이 결국 나의 우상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예루살렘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은 자신들이 당장 원하는 것으로 지배되는 삶이었습니다. 문제는 그 탐심 또한 솔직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교회를 다니는 한 사람이 돈에 미쳐서 자신의 삶에 돈보다 더 중요해야 할 모든 것을 투자하여 돈을 쫓아가는 사람이라면, 그리고 스스로가 자기 자신의 돈에 대한 욕망에 솔직한 사람이라면 아마 그 사람은 자기 자신의 문제를 정확하게 알고 있을 것입니다. 그럼 결국에는 스스로의 탐심의 문제를 하나님 앞에 해결하거나 아니면 해결하기를 거부하며 자신이 원하는 대로 계속 살아갈 것입니다. 그래도 최소한 그것이 문제라는 인식은 가지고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13절 말씀을 보면 예루살렘에는 여전히 선지자들과 제사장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남들을 속일 뿐만 아니라 아마 스스로 또한 속였을 것입니다. 선지자와 제사장이라는 직분 자체가 탐심과 호환이 되지 않는 직분입니다. 그들 또한 탐심으로 가득한 마음으로 제사장과 선지자 노릇을 계속했다는 것은 다른 사람들을 속일 뿐만 아니라 자기 자신들도 하나님 앞에서 속이면서 살아갔을 것입니다. 이러다 보니 14절 말씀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근본적인 영적인 문제는 전혀 해결하지 않고 모든 것이 평안하다 평안하다 하면서 스스로를 쇠뇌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15절 말씀에서 이렇게 행동하는 사람들은 수치도 느끼지 못하며 그러한 행동들을 당연하게 여기며 살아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벌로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파멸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모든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거부하며 모든 것이 괜찮다, 괜찮다 하면서 스스로를 속이며 살았던 탓에서 시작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하나님께서 여러 번의 기회를 주셔도 그 기회를 알아차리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이유에서 우리는 우리 마음속에 무엇이 있는지를 수시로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주님의 영광이 우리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라고 고백은 할 수 있겠지만 나의 마음속 깊은 곳에서도 그 고백에 동의를 하면서 살아가는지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셔야 합니다. 은혜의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속 깊은 곳에 있는 어두운 것들을 드러내 주실 때 그 사랑의 경고에 신속히 하나님에게로 다시 돌아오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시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우리의 마음속 깊은 곳에 있는 탐심의 죄가 드러날 때에 주님께서 우리의 삶 속에 우선이 되시는 곳으로 다시 신속히 돌아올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